책임은 아구찜 안 좋아하세요?
아귀가 나쁜 사람일까요?
전 맛있는데.
준규 씨 타짜 안 봤어요?
타짜.
타짜의 아귀 나쁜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.
그렇습니까? 그래도 아귀는 타짜에서 나오는 사람 중에 제일 나쁜 사람 아니에요?
그게 준규 씨 함정인 거지. 들어봐요. 고니가 아귀를 그렇게 찾아다녔던 게 아귀가 평경장을 죽였다고 생각해서였잖아요. 근데 사실 평경장은 정마담이 부화시켜서 죽였잖아요. 아귀 입장에서 진짜 억울한 거예요.
업보라는 게 있는데 사람이 그 아귀가 사람 귀 자르고 손 자르고 이래서 그런 거 아닙니까?
아귀가 심심해서 짝귀 귀랑 고광열 손을 자른 거예요? 재미로? 아귀는 단순히 순수하게 게임을 즐기고 싶었던 것 뿐인데 사람들이 손장난치니까 화가 날 수밖에 없었던 거야. 준규 씨 게임해요?
네.
준규 씨 게임하는데 상대방이 맵핵 쓰면 재밌어요, 그게?
아니요. 그냥 드세요 이제.
그래요? 아귀는 게임을 누구보다 사랑하고 정정당당한 사람이었던 거예요.
아, 그러고 보니까 그 아귀가 고니 손 자를 때 그 막아줬네요.
그래요, 준규 씨.
아귀가 고니 생명의 은인이네요. 자, 이제 드세요.
마지막이 진짜 중요하다. 고니가 배에서 아귀를 만났을 때 자기보다 나이가 훨씬 많은데도 무례하게 굴잖아. 나 인생 단맛, 쓴맛, 똥맛까지 다 맛본 새끼야. 말빨 들이지 마.
아귀도 고니한테 반말하지 않아.
아귀는 변경장 잘 계시고? 하고 안부를 여쭤보잖아요.
아,
얼마나 사람을 배려해.
이제 보니까 책임님 말씀이 다 맞는 것 같습니다.
마지막도 그래요. 고니가 손장난쳐서 아귀 손목이 날아간 거잖아.
아, 아귀 진짜 멋있는 사람이네요. 저 이제부터 롤모델 책임님이 아니라 아귀입니다.
<laughs> 롤모델이 아닌 건 아쉽지만 이제 말이 통하네.
아, 고니 진짜 나쁜 사람이에요.
준규씨, 제가 좋은 거 알려줬으니까 이거 싹 치워요.
왜?
생각해보니까 아귀가 나쁜 놈이 맞긴 하다.
왜 그러십니까?
정마담 팬티 내린 거 그건 진짜 아닌 것 같아. 준규씨 이거 설거지 싹 해서 분리수거해야 돼요. 안 그러면 우리 팀 욕먹어. 잘 먹었어요?